2조 원, 3조 원, 정말 100조 원 그런 그 시대가 도래가 되어가지고 정말 세계적인 그런 그 글로벌 기업이 꼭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작년에 발표한 노래예요. 이게 아마 우리 그 금고와 좀 연관성이 있는 노래입니다. 저 제목이 동전 인생이라는 노래인데, 사실 요즘에 동전이 값어치는 참 없습니다. 그러나 동전이 하나 둘 초석이 되어서 우리가 큰 금은 보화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값어치 없는 동전 인생입니다.
흘러간 청춘 돈이 그만 값어치 동전 같았던 과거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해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. 신은 울지 않으리.
더 사랑해 지난 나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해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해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
앵콜! 앵콜은 뭐 여러분들이 안 해도 저는 사실 앵콜을 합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한 2, 3년 전에 몸이 좀 아팠었어요. 그 싸가지 없는 그 혈액암이라는 것이 와가지고 안 받아들이려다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가지고 그냥 대충 있다 가라 그래서 내쫓아버렸습니다. 사실 내가. <laughs> 예. 그동안에 참 사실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고 노래하면서 노래한 지가 굉장히 제가 오래됐어요. 사실 한 40년이 넘었어요. 그러니까 무명생활로 30년 넘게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그때 우리 이사장님 알았으면 반지하에서 좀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 좀 했어야 되는데 사실. 예, 그래서 어려운 그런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의 이 순간이 또 더욱 값진 그런 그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예, 이제는 여러분들의 격려와 박수 때문에 제가 건강을 또 이렇게 되찾아가지고 여러분께 전국을 인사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머님들이 사실 좀 많이 오셨기 때문에 분위기가 부지인 만큼 빠른 템포의 노래도 중요하지만 여자의 일생이라는 노래를 오랜만에 진성이가 부르면 또 새로운 또 분위기가 날 거예요. 자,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갑니다. 여자의 일생입니다.
참을 수 없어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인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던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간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인생. 잘한다!
내가 노래로 내가 잘한다. 내 나이 참 정신없는
견딜 수가 없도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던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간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인생.
이런 노래는.